오늘 소개할 곳은 거문오름 탐방로 중 1년에 5일만 개방하는 용암길입니다. 2023 세계자연유산 제주 거문오름 트레킹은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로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된 16주년 기념행사로 2023년 6월 15일부터 5일간 열리는 행사입니다. 행사 기간 중에는 사전 예약 없이 탐방이 가능하고 행사 기간에만 특별하게 개방되는 용암길도 자유롭게 탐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거문오름에서 분출된 용암이 흘러내려간 길을 따라서 걷는 용암길을 탐방할 계획입니다. 거문오름 탐방 안내소를 출발하여 거문오름 정상을 지나고 용암길 입구를 거쳐 용암길을 탐방한 후 맹디구를 보고 선흘 푸른 마을을 지나 종점인 선인동 사거리로 이동하는 코스입니다. 거문오름으로 들어섭니다. 중간 안내소를 마주하고 좌측 계단길을 따라 정상으로 이동합니다. 능선에 오르면 일본군 갱도진지가 보입니다. 제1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한라산 정상을 비롯하여 오름 군락이 시원하게 펼쳐지는 전경입니다. 정상 표지석과 정상 깃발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정상 깃대에는 깃발은 없고 정상 표지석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2전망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살며시 나타나는 산수국의 모습도 봅니다. 제2전망대입니다. 월정리 앞 바다까지 흘러간 용암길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제3전망대입니다. 송당 성읍 방향 오름들과 용암이 분출되었던 거문오름 분화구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맞은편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중간 안내소가 설치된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좌측길은 탐방 안내소 방향이고 우측길은 분화구 방향입니다. 정면길이 용암길 방향입니다. 대나무길을 지나갑니다. 용암길 입구 쉼터도 봅니다. 용암길로 들어섭니다. 거문오름은 30만 년 전에서 10만 년 전 사이에 화산 활동으로 형성되면서 막대한 양의 용암을 분화구에서 유출시켰고, 이 용암이 유출로를 따라 흐르다 왼쪽으로 흐른 용암은 벵뒤굴을, 오른쪽으로 흐른 용암은 웃산정굴, 북오름굴, 대림굴, 만장굴, 김녕굴 등을 만들며 바다에까지 흘러갔습니다. 이 지점이 거문오름에서 유출된 용암이 월정리 해안선까지 흘러가는 시작점이고, 계곡처럼 보이는 부분이 용암이 흘러간 용암길입니다. 용암이 흐른 계곡인 용암 협곡을 따라 탐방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탐방로 중간에서 해설사님이 곶자왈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곶자왈은 숲을 뜻하는 곶과 가시덤불을 뜻하는 자왈의 합성어이고, 용암길이 대부분은 나무와 덩굴식물, 암석이 뒤섞여 우거진 곶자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과거에는 곶은 숲의 의미로 긍정적이고 풍요로운 의미를 내포하고, 반면에 자왈은 가시덤불로 이루어져 농사를 짓지 못하는 버려진 땅이라는 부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1997년 이래로 곶자왈지대를 지하수 보존지대로 관리하고 동식물 등 생태 분야와 지질학적 측면까지 연구가 확대되면서 학술적 가치 및 보존의 필요성에 대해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탐방로 중간에서 해설사님이 풍혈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풍혈은 다량의 바위 틈 사이에 저장되어 있던 공기가 흘러나오는 곳을 말하며 대기 중의 공기는 바위 틈을 지나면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이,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합니다. 가시딸기는 제주의 곶자왈에서 볼 수 있는 대표적인 희귀식물이고 한국의 고유식물로 제주도에서만 자생하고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나뭇잎 사이로 비치는 햇빛이 좋습니다. 이 용암길에서는 정리되지 않는 암석들과 그 위로 뿌리를 내리고 자라는 나무들, 그리고 그 주변에 같이 식생하는 양치식물들과 바위를 덮는 콩짜개 덩굴 등 암석지대와 용암 함몰구의 독특한 지형에 따른 신비로운 숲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용암이 흘러내려간 길은 일정 부분까지는 동굴이 형성되지 않고 계속 계곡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이 길은 용암 동굴이 완성되는 지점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탐방로를 걷다 보면 바닥면에 지금이 6월인데도 낙엽이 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상록수는 늦봄부터 초여름까지 낙엽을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검은 오름에서는 1년에 봄, 가을 두 번의 낙엽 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 지역부터는 계곡이 보이지 않는 것이 용암 협곡이 끊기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즉 뜨거운 용암이 흐르면서 계곡을 만들었다가 용암이 식으면서 천정을 만들었고 천정이 완전화되면서 동굴 모습을 갖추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울창한 용암 협곡 곶자왈 숲에서 벗어나 들판을 걷습니다. 검은 오름에서 분출된 용암이 이 근처 지점에서 왼쪽으로 탐방로를 따라 흐른 것은 뱅디굴을 만들었고 오른쪽으로 흐른 것은 울산정굴, 만장굴, 김녕굴, 용천굴, 당첨을 동굴 등을 만들며 바다에까지 흘러갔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용암길에는 제주 사람들의 역사도 있습니다. 이제는 볼 수 없는 숯가마터와 일본군 갱도진지 등입니다. 일제는 거문오름에 군사시설을 만들고 오름을 요새화했으며 그 당시의 강제노역은 온전히 제주인들의 몫이었던 것입니다. 이 좋은 길을 걸으며 마냥 웃음 짓지 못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웃바매기 오름을 마주합니다. 뱅디굴에 도착했습니다. 잠깐 탐방로를 벗어납니다. 웃바매기 오름 앞에 있는 뱅디못을 봅니다. 용암이 흐르면서 넓고 평평한 지형을 형성한 빌레 위 불투수층에 물이 고여 만들어진 습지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꿀풀입니다. 뱅디굴로 돌아왔습니다. 뱅디굴은 천연기념물 490호이며 제주의 용암굴 중 가장 복잡한 미로형 동굴이라고 하며 비공개 지역이라 입구만 볼 수 있습니다. 선흘리 푸른마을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동하다 보면 천정이 일부 함몰된 형태가 보이는 동굴을 마주하게 됩니다. 뱅디굴 지류동굴 중 일부라고 추측됩니다. 평탄한 숲길을 걸으며 오늘 눈으로 마주한 모습들을 생각해 봅니다. 거문오름 정상 전경과 웅장한 분화구, 곶자왈로 조성된 용암협곡, 풍혈, 신비로운 식물들, 빌레위 뱅디못 습지, 그리고 뱅디굴 등입니다. 탐방로 옆 수초로 가득 찬 습지의 모습도 봅니다.
제주도는 2007년 7월 2일 우리나라 최초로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이라는 이름으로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등재된 곳은 한라산 천연보호구역, 성산일출봉, 거문오름 용암동굴계로 제주도 면적의 약 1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중 거문오름은 2005년 천연기념물 444호로 지정되었고 2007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된 이후 오늘 행사와 같은 트레킹 행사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푸른 마을 약수터도 봅니다. 오늘 탐방로의 마지막 숲길 부분을 걷습니다. 푸른 마을로 들어서고 푸른 마을 영암 자비암도 볼 수 있습니다. 탐방로 마지막 표식인 용암길 30 표식을 봅니다. 오늘 탐방로의 종점에 도착했습니다. 버스에 승차하고 검은 오름으로 돌아갑니다. 돌아온 거문오름 입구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